어.
때가.
자,
<laughs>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그건 좀, 아,
자, 성경이도 이제 책 보고.
어.
자, 다음 지금 하이타 우리가 정리하고 있어요.
어, 네, 저희 세 시간 수업이죠.
뭐니? 어?
다섯 시 반에 끝나는데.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과학을 함께하고 있는 김기현이에요.
쌤 뒤에.
자, 일단은 거기 백팔십 조 하이타. 자, 보도록 합시다. 먼저 온도.
다음번에는 도루마무 해주세요.
자, 물체의 따뜻하고 차가운 정도를 수치로 표현한 걸 우리가 온도라고 하는데, 온도의 종류는, 자, 줄치세요. 섭씨 온도와 절대 온도가 있다. 이때 절대 온도 하나, 둘, 세 번째 줄에 보시면 영 켈빈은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씨에 해당한다. 줄치셔야겠죠? 그리고 절대 온도 K는, 켈빈은 섭씨 온도 더하기 이백칠십삼으로 계산한다고 했는 거 이해하죠, 이거? 그래서 그 있잖아, 영 켈빈을 여러분 뭐야 이거 씨. 자, 영 켈빈을 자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씨로 우리가 어, 측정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현재 온도가 뭐, 어, 뭐 십 도씨다라고 합시다. 그럼 얘 몇 켈빈이라고? 얘 몇 켈빈이야?
어,
이백팔십삼 올랐잖아. 이백팔십삼 켈빈이다. 이렇게 하는 거라고.
시험에 켈빈이 나와요.
켈빈 나와요. 알았죠? 왜냐면 켈빈은 과학에서 되게 많이 사용되는 숫자라서 어, 우리가 좀 중요하게 다뤄지는 거예요.
켈빈으로.
자, 그 다음에 맨 밑에 입자의 운동 볼게요. 자, 줄쳐 있지만 다시 한번 줄 치세요. 자, 물체를 이루고 있는 입자는 스스로 움직인다. 꼭 기억하세요. 알겠죠? 다음 쪽. 자, 그 다음 거기 탐구 더하기 보시면, 자, 같은 크기의 자, 비커에다가 찬물과 더운 물을 넣어 놓은 다음에 찬물보다 더운 물이 입자들이 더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 그림으로 확인할 수 있지. 맞냐?
네.
오케이. 자, 그 밑에 이 번. 자, 온도는 물체를 이루고 있는 입자의 운동이 활발한 정도인데, 줄침말은 뭐냐면 밑에, 바로 밑에 온도가 높아지면 줄치세요. 온도가 높아지면 물체의 운동이 활발해지고 온도가 낮아지면 물체 입자 운동이 둔해진다. 꼭 줄치세요. 다음에 열, 사 번 열과 열량 볼게요. 일 번 열. 자, 온도가 다른 두 물체가 접촉을 하게 되면, 자, 또 줄치자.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 온도가 낮은 물체로 이동하는 거를 우리가 열이라고 하고, 단위까지 줄치세요. 단위는 줄이다까지 줄쳐. 단위는 줄이다. 이때, 자, 이때 얼만큼의 에너지를 갖는지를 우리가 열량이라고 하죠. 자, 줄칠말은 단위입니다. 열량은 단위가 칼로리와 킬로칼로리이다.
또 줄칠만 밑에 일 번 줄쳐. 일 킬로칼로리란 물 일 킬로그램의 온도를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이다. 오늘 했던 거죠? 그 다음 이 번 줄칠 거야. 일 그럼 칼로리는 얼마입니까? 라고 하면 물 일 그램의 온도를 일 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을 일 칼로리라고 한다. 꼭 기억하셔야 돼. 알았니? 알았냐? 그 다음에 자, 열평형. 자, 온도가 다른 두 물체가 접촉을 하게 되면 온도가 높은 데에서 낮은 곳으로 자, 어, 열, 그 열이 자, 이동을 하고 그때 얼만큼 이동했는지를 따지는 걸 우리가 열량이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자, 다음 쪽. 자, 열평형 상태 별표. 백팔십이 쪽 맨 위에 열평형 상태 별표. 자, 서로 접촉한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져서 물체 온도가 더 이상 변하지 않는 상태를 열평형 상태라고 한다. 줄쳐 있죠? 자, 잠깐 보자. 그럼 여러분 주목. 열평형 상태는 딱 정 가운데서 만난다. 오엑스.
X.
X랬어. 그래서 주변 상황에 따라서 더 중간보다 더 높은 온도, 더 낮은 온도에서 열평형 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알겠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열평형 상태를 이용하는 거 사 번 볼게요. 자, 온도계라든지 그 다음에 과일을 차가운 물에 담가놓으면 시원해진다든지 음식물을 냉장고에 놓으면 시원해진다든지 다 열평형 상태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자, 학습 내용 체크하기 일 번. 자, 물체의 따뜻하고 차가운 정도를 수치로 나타낸 것을 뭐라 부른다? 온도라고 한다. 이 번. 온도가 높아지면 물체의 입자 운동이 활발해지고 온도가 낮아지면 물체의 입자 운동이 둔해진다.
두네.
자, 삼 번. 이동에 대한 겁니다. 열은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 온도가 낮은 물체로 이동하는 거를 우리가 에너지라 부르고, 아까 단위는 뭘 썼죠?
줄.
줄. 그럼 칼로리나 킬로칼로리 쓸 수 있냐 없냐? 있어.
네, 있어요.
있어요. 왜냐면 열량은 단위 세 개가 다 전환이 가능해요. 물론 그 전환하는 거는 중삼 때 배워요. 그러니까 일 줄이 사 점 이 킬로칼로리거든요. 이제 그런 거 다, 어, 뭐냐, 어, 중딩 때, 중삼 때, 자, 배우게 됩니다. 다음 사 번. 서로 접촉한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져서 온도가 변하지 않는 상태를 뭐라 부른다?
열평형.
열평형 상태라고 부른다. 니 다 적고 있냐?
네.
너는?
안 적었다.
안 적었어? 어?
이 오빠 이상한 것 같아요.
야, 뭐 하고 있어?
왜 그러신 거야?
어? 야, 뭐 하고 있냐고.
약간 선생님 화나신 것 같아요.
야, 뭐 하고 있냐고. 선생님이 얘기했지. 웃을 때 잘해. 야, 알았어?
자, 다음 백팔십삼 쪽 잘 따라오세요. 자, 열의 이동 방법. 자, 선생님이 열의 이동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다 그랬지? 뭐뭐 있었냐?
전도, 복사, 대류.
전도, 대류, 복사가 있었죠. 자, 전도는 자, 뭐가 움직인다 그랬냐? 자, 입자의 운동, 진동이 움직이는 거여서 진동이 전달되는 거야. 그 다음에 대류는 줄쳐 있어. 거기 입자가 직접 이동 줄쳐 있지. 거기 별표. 자, 대류, 입자가 직접 이동의 별표. 자, 복사는 자, 물질의 도움 없이 이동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전기장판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그, 그, 그 전기장판은 보통 전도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에어컨이라든지 히터를 키면 따뜻해지는 거는 대류 현상이고요. 그 다음에 전기난로 쪽에다가 보면 이제 뜨거운 열이 오죠. 이런 게 이제 우리가 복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냉난방기를 설치를 할 때 여러분, 어, 뜨거운 거 필요하면 아래쪽 설치해야 돼, 위에 설치해야 돼? 막 뜨거운 열기가 나와. 그럼 아래쪽 설치를 해야겠죠? 왜냐면 위로 올라오면서 대류될 거니까. 그쵸? 음. 그 다음에 찬 에어컨은 위에다가 설치를 하겠지? 그래서 이런 열 에너지를 우리가 잘 이용을 하는데 때에 따라서는 어, 차단을 해야 될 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더운 여름날 시원한 음료수 먹고 싶을 때라든지, 반대로 추운 겨울날 따뜻하게 뭘 먹고 싶을 때는 우리가 단열이라는 과정이 필요하죠. 자, 학습 체크. 자, 아, 그 다음에 패시브 하우스도 보세요. 이게 패시브 하우스가 뭐냐면 이게 단열 효과를 좀 뭐랄까 이렇게 키워가지고 열 효율을 좀 높인 거를 우리가 패시브 하우스라 불러요. 근데 집은 대부분 요새 다 패시브 하우스 형태로 돼 있죠. 니네 왜 다 집에 보면 그 창문이 단일창 되어 있는 거 없을 거야. 대부분 다 이중창이에요. 열 다 차단해 좋습니다. 그 참고로 선생님이 저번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우리 이런 것도 있어 여러분. 자, 유리창이 있어. 보고 있나? 유리창이 있으면 유리창을 하나 더 떼고 여기에는 꽉 채워놓냐 빈 공간 두냐?
빈 공간.
여기 빈 공간 둡니다. 여기다가 공기 채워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창문을 만들게 되면 얘 자체에서도 열 차단의 효과가 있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또 내가 그때 그러면서 내가 뭐, 뭐 얘기해줬어? 피부에 있는 털 얘기해줬죠? 추우면 피부 털 쓴다 했잖아. 그래서 공기층이 생긴다고. 자, 학습 체크 일 번. 자, 물체를 이루고 있는 입자의 운동이 이웃한 입자에 차례로 전달돼서 열이 이동하는 방식을 뭐라 부른다?
음.
전도라고 부른다. 이 번. 대류는 입자가 직접 이동해서 열을 전달하는 방법이다. 삼 번. 전기난로를 향한 얼굴이 따뜻한 까닭은 열이 어떻게 전달됐냐? 복사의 방법으로 전달됐기 때문입니다. 사 번. 열의 이동을 막는 것을 뭐라 부른다?
단열.
단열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하고 있어? 오케이.
자, 다음 마지막 어디 갔어? 자, 마지막 자, 비열과 열팽창 보도록 하십시다요. 자, 먼저 백구십이 쪽. 자, 먼저 일 번에 줄쳐 있을 거야. 비열. 자, 이렇게 줄칠 거예요. 어떤 물질 일 킬로그램의 온도를 일 도씨만큼 변화시키는데 필요한 열량을 비열이라고 하고, 단위는 이렇게 줄쳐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씨 또는 줄 per 킬로그램 도씨를 사용을 하는데, 요 단위는 외우는 거랬냐 니네가 해석하는 거랬냐?
해서
그래서
해석하셔야 돼. 이거 외우려면 되게 짜증나요. 막 안, 안 외워집니다. 그래서 그냥 그 밑에 박스 쳐준 거에서 내가 Q는 씨엠티 기억나냐? Q는 씨엠티 기억나니? 자, 봐. Q는 열량은 C, 비열, 질량, 온도 변화 이렇게 했었지. 근데 우리 책에 보시면 여기 앞에 삼각형이 이렇게 있죠. 맞냐? 요 삼각형 기호가 뭐냐면 온도 변화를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읽을 때 수학에서, 과학에서나 수학에서나 어, 델타라고 읽어요. 뭐라 읽는다고?
됐다.
델타. 그래서 Q는 씨엠 델타 T인데 편의상 씨엠티라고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Q 뭐라고? 열량, C는 비열, M은 질량, T는 온도. 자, 그래서 자, 비열과 온도 관계를 보시면, 자, 같은 질량의 물체에 같은 양의 열을 가하게 되면 비열이 작은 물질에 비해서 비열이 큰 물질의 온도 변화가 작습니다. 그래서 비열은 온도 변화에 반비례한다. 또한 질량은 온도 변화에 역시 반비례하는 거죠. 양이 많을수록 온도 변화시키기 어렵잖아. 그렇지? 맞냐?
땡.
오케이. 자, 다음. 자, 백구십삼 쪽. 그래서 비열은 물질에 따라서 다릅니다. 물질의 특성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뜻이죠. 오케이. 그래서 거기 보시면, 자, 줄칠 거는 물 보자. 물. 자, 물의 비열 얼마?
응.
자, 물 일 점 영이죠? 거기 동그라미. 그래서 이제 물이 항상 기준이 돼요. 물이, 다시 여러분, 물의 비열을 얼마로 둔다고?
일 점 영.
일, 일 점 영. 그렇죠? 일이라고 둔다. 그래서 항상 물을 기준으로 어, 물보다 온도 변화시키기 어려운 놈, 쉬운 놈 이런 거 외워 안 외워? 외우는 거 아니야. 이거 외우는 거 아니야. 알지? 근데 문제 풀다 보면 자연스럽게 외워져요. 자, 그 다음에 자, 사 번 물에 의한 현상. 물은 다른 물질에 비해서 비열이 매우 크기 때문에 같은 열을 가해도 다른 물질에 비해서 온도 변화가 작습니다. 그, 그로 인해서 우리가 뭐가 일어나냐면 어, 해풍이나 유풍 부는 거 원리 설명했고, 그죠? 그 다음에 우리 몸에 구성되는 물이 온도 변화시키기 어렵기 때문에 체온 유지에 굉장히 많이 이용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렇습니까? 그래서 오 번에 비열을 활용한 뭐 사례라고 해가지고요. 어, 쭉 한번 읽어보시고. 자, 학습 체크 일 번. 자, 어떤 물질 일 킬로그램의 온도를 일 도씨만큼 변화시키는데 필요한 열량을 뭐라 부른다? 비열이라고 한다. 비열의 단위는 어쩔 수 없다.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씨. 저 위에 적혀 있죠? 맨 위에 표에 보면 적혀 있어. 비열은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씨. 삼 번. 같은 질량의 두 물체에 같은 양의 열을 가하게 되면 비열이 큰 물질이 비열이 작은 물질에 비해서 온도 변화가 작다.
적다.
오케이. 사 번. 물은 다른 물질에 비해서 비열이 매우 크기 때문에 냉각수, 뭐 찜질팩, 체온 유지 등등에 이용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래. 자, 다음 백구십사 쪽 열팽창 보자. 자, 온도에 따라서 물체의 자, 길이나 혹은 부피가 변하는 거를 열팽창이라고 부르는데, 이때 줄칠말 대부분 온도가 높아지면 길이와 부피가 늘어난다. 여기서 무서운 말은 뭐냐면 여러분, 대부분이야. 대부분. 대부분.
아,
이게 이런 게 있어. 온도가 높아지면 오히려 크기가 작아지는 것도 있다. 혹시 알고 있는 거 있냐? 니네 그 플라스틱 중에서 빨대 같은 경우는 가열하면 녹으면서 늘어나죠.
네.
근데 어떤 플라스틱은 열 가하면 얘네가 더 쪼그라든 것도 있어.
어, 그, 그 그림 그려갖고 전자레인지에 넣으면은 펴지는
뭐 그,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대부분이라고 하는 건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닌데, 이게 여기서는 이제 문제가 하이타군 여러분 조금 이제 심화 내용이 들어있다 보니까 그런데 학교 선생님들마다 아니야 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 그래서 그때는 학교 선생님 따라가야 돼. 알았지? 자, 다음. 자, 그래서 일 번에 자, 온도가 높아지면 뭐 거리가 멀어진다. 따라서 부피가 커진다. 반대로 온도가 내려가면 입자 운동이 둔해져서 물체 부피가 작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지금 하고 있는 게 열팽창에 대한 내용입니다. 다음, 자, 고체든 액체든 기체든 열팽창 정도는 상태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액체가 열팽창 정도가 크다라는 거 이제 알 수 있지? 다음 이 번 기, 자, 밑에 기체 열팽창 줄쳐 있을 거야. 기체는 어떤 물질이든 온도가 높아지면 부피가 엄청나게 크게 증가하는데 웃긴 건 그게 다 똑같아. 자, 우리 예전에 이거 배운 적 기억나요? 여러분? 봐봐. 자, 선생님 이걸 설명 한번 해볼게. 어, 여기 자, 물이라고 하는 자, 이게 액체가 있어. 여기 식용유가 있다라고 합시다. 자, 식용유가 아니죠? 자, 식용유가 이렇게 자, 두 가지가 있다라고 할게. 그러면 야, 봐봐. 가열을 했을 때 열팽창이 둘이 똑같을까 다를까?
어,
어, 똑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
그런데 자 보세요. 여기 산소라는 게 있고, 자 봐봐. 여기 수소라는 게 있고, 여기 수증기라고 하는 그런 이제 기체 세 가지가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 현재 부피를 다 내가 십 리터라고 한번 해보자. 해서 내가 얘네를 뭐 할 거냐면 온도를 내가 자 높인다고 한번 해볼게. 그랬더니 산소의 부피가 만약에 삼십 리터가 되었다고 할게. 그럼 수소는 똑같은 부피가 될까요? 다른 부피 될까요? 기체는 무조건 똑같아.
어,
알았죠? 그게 샤를의 법칙이잖아. 샤를의 법칙이 뭐였어? 중일 때. 중일 때 배운 거 맞지 그거?
그랬나요?
그쵸? 그래가지고 뭐 온도가 일 도 올라갈 때마다 원래 부피의 이백칠십삼분의 일 배씩 증가한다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기억 안 나죠? 그렇지. 맞네. 중이를 지나오긴 했어?
아니요.
아직 넌 안 돼, 너 아직 안 지났구나. 그래서 모든 기체는 자 부피 변화가 똑같습니다. 알았죠? 그래서 거기 자 기체 열팽창은 줄 쳐져 있는 거 잘 체크를 다시 한번 체크를 해 주시고, 자 여기 심화가 하나 나온다. 자 심화가 나오는데 여러분 물은 내 말 듣고 있냐 얘들아? 물은 어 우리가 밀도할 때 잠깐 얘기를 했는데, 자 보세요. 자 물은 특이하죠? 액체에서 고체로 갈 때 원래 부피가 어떻게 돼야 돼? 어? 물은 어 원래 줄어들어야 되지.
줄어요. 줄어들어요.
근데 물은 커지죠?
커지죠.
그런 예외가 생겨. 그래서 물은 항상 얘기를 할 때 사 도씨일 때가 밀도가 제일 크다라고 얘기를 해요. 거기 보시면 부피가 제일 작을 때가 언, 언제냐?
여기도.
지금 여러분 백구십사 쪽 맨 밑에 보고 있어? 백구십사 쪽 맨 밑에 보시면 자 온도가 사 도씨일 때 부피가 최저점 맞냐?
네.
그래서 이때가 적어두세요. 밀도가 최대라고. 사 도씨의 부피가 제일 작을 거야. 이때가 밀도가 최대야. 백구십사 쪽 맨 밑에 그래프예요. 사 도씨 동그라미 쳐놓고 거기에 밀도가 최대라고 적어두세요. 이게 열팽창할 때 나오면 자꾸 애들이 틀리는 부분입니다. 다음 백구십오 쪽. 자, 열팽창을 이용한 대표적인 사례 일 번. 자, 바이메탈이죠. 자, 금속 몇 개 붙여놓는다고?
예.
두 개. 그래서 bi야, bi. 오케이. 그래서 온도가, 자, 다시 열팽창 정도가 다른 두 금속을 붙여가지고 온도가 변하면 한쪽 방향으로 휘는 걸 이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전기 주전자라든지 뭐 온도 조절 장치 같은 데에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쭉 보시면 되겠죠. 자, 학습 체크 볼게요. 일 번. 자, 온도에 따라서 물체의 길이와 부피가 변하는 현상을 뭐라 부른다? 열팽창이라고 한다. 이 번. 고체와 액체는 물질에 따라서 열팽창 정도가 다른데 일반적으로 액체가 고체보다 열팽창 정도가 크다.
너는 빈칸 왜 안 채워요? 썼어? 그 다음에 삼 번. 온도가 높아지면 물질을 이루는 입자의 운동이 활발해져서 입자 사이의 거리가 증가한다 혹은 멀어진다. 오케이. 다음 사 번. 열팽창 정도가 다른 두 금속을 붙여 만든 바이메탈은 온도 조절 장치에 이용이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특정 온도가 되면 얘가 휘니까 접촉 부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특정 온도 될 때 뭐 이렇게 차단기가 내려간다든지 이런 거 이용을 한다는 거야.
선생님, 근데 특정 온도가 되면 얘가 떨어지잖아요.
어. 어?
특정 온도가 되면 얘가 떨어진다고요?
어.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방향성 원리해갖고 이거 맨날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특정 온도에는 올라와 버리면 휘면서 접촉 부위가 떨어지니까 전기가 안 통해 다시 식게 되는 거야. 그것도 전기
다시 원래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제 돌아가면 전기 이제 다시 그 켜, 켤 때까지 안 켜지는 거지. 오케이. 자, 여기까지 자 얘기를 자 해드렸습니다. 잠깐만 끊고 잡시다.
아.